네, 파김치, 김이랑 시래기나물, 자, 두부랑 계란, 밥까지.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찌감치 퇴근했는데, 자동차 검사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일찍 왔는데 어머님 댁에 어머니가 없습니다. 어디 볼일 보러 나가신 것 같은데, 냉장고에 있는 반찬들 꺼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김치가 아주 살아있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오늘 황사도 심하고 비도 추적추적 오고 그래갖고, 날이 아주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구질구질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오늘 무사히 일하고 왔는데, 파김치를 필두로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배가 또 고픕니다. 자, 기장밥에다가 잘 나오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파김치 진짜 밥도둑이다. 자, 파김치 두툼한 거 하나 아름답게 올려가지고 심호흡 한번 하고 가보겠습니다. 와.
양념도 기가 막힌데 이 파가, 예, 매운맛이 하나도 없고 아주 달큰하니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또 시래기 나물이 기가 막힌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예, 계란을 하나 올린, 계란말이를 올린 다음에 파김치. 와, 아주 예술의 맛입니다. 예술의 맛. 와. 오늘 <clears throat> 황사에다가 비도 오고 그래갖고, 예, 또 차가, 예, 세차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차가 또 아주 지저분해졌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 승용차를 지하 주차장에 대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다 대기 때문에, 예, 약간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약간 오래된 구축 아파트나 주택에 사시거나 빌라에 사시거나, 예, 하시는 분들은, 예, 공감 되실 텐데 차가 세차를 해도 밖에다가 며칠 세워놓으면은 지저분해지고, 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자, 맛있게 먹었는데 약간 애매합니다 지금.
한 그릇 비웠는데, 예, 맛있게 먹었고, 예, 밥 한 그릇 다시 꺼내 오겠습니다. 준비해가지고, 예, 다시 한번 배도 덜 찼고 반찬도 남았기 때문에, 예, 한 그릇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